자, 지금 제가 끼고 있는 이 격분 충전과 시체 폭발 우판갑, 이거를 직접 만들어 볼게요. 예. 육 링크 우판갑을 사야 돼요. 조건은, 어, 팔십육 레벨 이상, 기왕이면 뭐 필수는 아닌데, 자, 일단 이거부터 사죠. 지금 제가 있는 돈은 삼십일 액잘. 얼마가 남을지 좀 써놓죠. 삼십일 액잘, 백사십삼 카오스. 이 액잘과 카오스 말고 다른 걸 쓰는 거는 뭐 거의 없을 테니까 요것만 볼게요. 자, 우주 방문 갑옷. 예, 많이 차이 안 나요. 기왕 사는 거 팔십육 레벨 베이스 사는 게 낫고, 아이템 유형은 모든 비고유, 연결은 육 링크, 그리고 타락은 안 돼 있어야 되고 복제도 안 돼 있어야 돼요. 자, 요런 거 이제 삼 점 이 액잘 정도 하네요. 귓말합니다, 바로. 맞죠? 아이템 레벨 백. 계산은 삼 점 이 액으로 하겠습니다. 자, 이걸 일단 하나 사세요. 자, 여기까지가 첫 번째. 자, 우판갑 삼 점 이 액. 자, 그리고 두 번째가 뭐죠? 대속자의 액잘 하나 삽시다. 대속자 액잘. 대속자의 Exalted Orb. 음, 아, 액잘로 사죠. 그냥 귀찮으니까. 카오스 쪼개기가 귀찮으니까. 일 점 삼 액 정도. 그래서 근데 일단은 이 대속자, 그러니까 대속자는 싸니까 이것도 시폭갑을, 시폭갑을 띄우는 게 굉장히 힘들거든요. 그 차라리 격분갑을 직접 띄우는 게 훨씬 더 쉬워요. 시폭갑을 직접 띄우는 건, 어, 정말 운빨이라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. 자, 그리고 대속자 일 점 삼 액 썼고요. 어, 일단 놔둘게요. 일단 놔두고 아무 시폭갑을 육 액에 사면 돼요. 자, 이거를 이제 오 액짜리가 있는데 오 액짜리 사면은 개이득인데 육 액이거든요. 일반적으로 육 액. 자, 사면, 사면 돼요. 하지만 난 운이 좋다. 자, 난 운이 좋다 하시는 분들은 요런 게 있어요. 자, 이 팔십오 레벨 베이스, 팔십오 레벨 베이스에 십자군 갑옷을 하나 구해서 직접 띄우는 것도 됩니다. 그, 이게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육 액보다 나는 액잘 여섯 개보다 더 적게 써서 이거 십 호 옵션 띄울 수 있는데? 하면은 이렇게 하세요. 저는 당연히 운이 좋으니까 이렇게 할게요. 그리고 이거 할 때 카오스질 하는 것도 괜찮은데 어차피 십 폭 한 줄만 띄울 거니까 그냥 알-, 알터작 하는 게 사실 좀 더 싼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변화의 오브를 좀 사오겠습니다.
아, 그리고 솔직히 이제 저도 말씀드릴게요. 이제 자신감이 있으면 하라고 했는데 그냥 안, 하, 안 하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. 이거 진짜 엄청 심하게 안 떠요. 심하게. 제가 해, 직접 시폭갑을 제가, 제가 띄운 게 두 개고요. 실패한 게 한 개인데 첫 번째 거 띄울 때 굉장히 운이 좋아서 잘 떴어요. 금방 띄웠고 한 일 액짤 정도 띄웠고, 두 번째 거 할 때는 띄우는데 한 삼 액 정도 들었어요. 근데 이제 마지막 거 안 뜬 거, 아직까지 안 뜬 거, 그게 한 칠, 팔 액짤 들었는데 안 떴습니다. 예. 진짜 욕 나와요 이거. 제가 다 해봤어요. 뭐 카오스작도 해봤고 화석작도 해봤고 그냥 알터질도 해봤는데 그냥 알터질로 하는 게 제일 싸게 할 수 있는 것 같고요. 뭘로 해도 그냥 안 뜹니다. 비추. 그러니까 어지간하면 사세요. 저는 이제 일 액만 한번 써볼까? 일 액 안에 뜨면 진짜 개이득이거든요. 알터를 딱 삼천 개 정도만 한번 써보죠. 자, 그러면 이제 알터 비용이 제가 얼마 들었죠? 변호 삼 회거치. 뭐 일단 근데 산 게 삼 액이고 남는 거 보고 한번 결정할게요. 자, 이렇게 이제 변호를 <laughs> 변호를 돌리다 보면 뜨는데,
A few moments later.
오케이, 여기까지 잠깐 해놓고, 아 진짜 너무 열받는다. 아, 일단은 삽니다. 예, 일단은 뭐 이거 보여드려야 되니까 저 시간도 많이 잡았고 짜증나요. 자, 그러니까 애초에, 애초에 사세요. 애초에 그냥, 어, 시폭갑으로 그냥 하나 사세요. 시폭발하여 물리피해를 줌. 어? 사 점 오에? 아, 근데 같이 있네 이거. 너무 많이 같이 있네. 자, 이거 사실 때 주의할 점을 알려드리자면, 그, 이 십자군 옵션 중에서, 그러니까 이 적치, 처치시 폭발하는 게 십자군 옵션이에요. 이거 한 줄만 있는 거 사시는 게 좋습니다. 십자군 옵션을. 왜냐면 여러 줄 있으면은 그 합칠 때 골치 아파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사지 마시고요. 차라리 이런 것도 사실 조금 불안하죠. 왜냐면 제왕의 오브 발랐을 때 날아갈 수 있으니까 하나가 더 십자군이 떠서. 어, 이런 거 그냥 사시면 돼요. 육 액짜리 레어로. 지금 보면 십자군 한 줄 있고 나머지는 이제 잡옵이죠. 그냥 이런 거 삽니다. 육 액에.
최대한 안전하게 하는 방법이에요, 이게. 변수 없이. 시폭갑 육액. 아, 근데 너무 비싸졌다 이거. 그저께만 해도 한 삼, 사액 했는데. 자, 요거 삽니다. 네, 매핑 차이 엄청 심해요. 좀 많이 심해 솔직히. 자, 그리고 제가 아까 만들어놨던 이게 있죠? 우판갑. 이제 얘는 잠깐 빼놓고 여기다가 이제 제속자의 액자를 발라서 그 격분 충전, 지금 보면 명중시 십 퍼센트 확률로 격분 충전, 얘 한 줄만 띄울 거예요. 다른 거 안 띄울 거고, 다른 거 떠봤자 의미 없어요. 어차피 합칠 거라서 좋은 게 떠봤자 의미 없고 얘 한 줄만 띄우면 돼요. 자, 근데 이것도 아, 이거는 그냥 이제 이 대속자의 Exalted Orb를 우판갑에 바르면 얘가 이제 대속자 베이스가 되면서 그때부터 대속자 옵션을 가질 수 있어요. 근데 이거 바를 때 이제 레어, 레어인 상태로 발라야 되는데 그 격분 충전 획득 옵션이 전미어예요, 전미어. 근데 얘 바를 때는, 그 액잘 바를 때는 그 대속자 옵션 있죠? 이 대속자 옵션 중에서 랜덤으로 하나 뜹니다. 그렇기 때문에 기왕이면은 대속자 옵션이 아니 접, 전미어가 비어있는 데에다 발라주시고, 지금처럼 접두어 두 개, 전미어 두 개 있잖아요. 그러면 이 크래프팅으로 아무거나 하나 막아 놓으세요, 접두어를. 그러면 이제 액자를 발랐을 때 전미어밖에 붙을 수가 없겠죠. 그러니까 저는 이 대속자 옵션, 민첩 증가, 격분 충전 획득, 만화 회복 뭐 이런 거 중에 하나가 뜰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한 번의 기회가 있는 거죠. 제발 한 번에 갑시다. 근데 제발 한 번에 갑시다. 역시 근데 한 번에는 뜰 리가 없어요. 어, 이거는 절대 한 번에 뜰 수가 없고요. 지금 만화 회복 속도가 붙었죠. 그냥 알터질 합시다. 예, 알터질 하면 돼요. 변화 여부. 아, 이거는 지금 보시면 음, 이백오십이면요 생각보다 잘 떠요. 참고로 시폭갑의 이 수치가 이십오예요. 이십오. 시폭 옵션보다 무려 열 배가 잘 뜨는 옵션이죠. 열 배가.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조금 돌리다 보면 나올 거예요. 팔백 개면 충분하지. 자, 그리고 이게 또 혹시 모르니까 여기 격분 쳐놓고 가죠. 격분. 이거는 금방 떠야지. 에이, 설마 팔백 개로 이게 안 뜰까? 진짜. 한 번은 뜨겠지.
A few moments later.
아, 제발 격분 빨리 좀 떠주세요. 어, 떴다. 아, 됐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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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죠? 자, 이렇게 격분은 금방 나와요. 지금 오백 개 조금 안 썼는데 이거는 금방 뜹니다, 생각보다. 그러니까 그 얘는 시세가 그래서 별로 안 비쌀 거예요. 자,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하느냐. 어, 이거 하나 발라야 돼요, 제왕. 어, 이거 하나 바른 다음에 이제 각성자의 오브만 있으면 돼요. 어? 안 사놨나 아까? 안 사놨네? 각성자의 오브를 하나 사올게요. 자, 이렇게 각성자의 오브까지 샀죠. 그리고 제가 육액짜리 산 시폭 갑옷 하나, 그리고 직접 띄운 격분충전 갑옷 우판갑 육 링크. 자, 마지막이 또 굉장히 중요한데, 자, 각성자의 오브를 우클릭하면은 이 두 개를 합칠 수가 있습니다. 합칠 수가 있고, 합칠 때 주의할 점, 지금 여기 보시면 십자군 옵션으로 적 처치 시 폭발하여 어쩌고저쩌고 시폭, 저 옵션이랑 명중시 격분 충전 획득, 이거 두 개의 옵션 빼고는 나머지 옵션을 랜덤으로 변경됩니다. 뭐 여기 있는 지금 뭐 방어도 오십오 퍼센트 증가, 받는 물리피해 감소, 번개저항 이런 거 어차피 다 없어지고 그 두 개 빼고는 랜덤으로 결정돼요. 중요한 거, 지금 이 시폭갑에 있는 옵션을 우판갑으로 옮겨야 되는 거잖아요. 각성자의 오브를 클릭해서 우클릭을 해서 희생할 아이템인 시폭 갑옷을 한번 클릭하고 이 우판갑 옮겨질 최종 완성본이 될 아이템에 클릭을 하시면 시폭이랑 격분 충전 빼고 나머지 랜덤으로 정해집니다. 해볼게요. 간단하게. 되게 간단하죠? 별로 안 어려워요. 이렇게 클릭하면 끝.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옵션을 보시면 돼요. 나쁘지 않죠? 뭐 잘 뜨는 건 아닌데 나쁘지 않은 게, 어쨌든 저 생명력이 하이브리드로 붙었기 때문에 어, 여기서 이제 생명력 크래프팅을 해서 팔십만 넘기자.
Exile.
인간적으로 최대 생명력이 백이 넘어요. 백. 최대 백십육까지 나오겠네요. 네, 이 정도면 잘 뜬 거 맞고, 지능 칠 퍼센트도 사실 나쁘지 않죠. 왜냐, 지능이 보통 이거 쓰는 캐릭들이 지능이 좀 딸려요. 많이 딸리고, 자, 저 이거 시세를 이제 검색을 어떻게 할 거냐면, 어, 여기서 변화, 잠깐만요. 변화 오브. 자, 총 일단 쓴 비용부터 거-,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. 이거는 제 머리로 하기 좀 힘드니까 계산기가 도와줄 거예요. 삼 점 이 더하기 일 점 삼 더하기 육 더하기 이 더하기 변호브 오백 개면 영 점 오 액 정도죠? 영 점 오. 총 십삼 액. 총 십삼 액 사용. 싸죠? 그리고 이제 경매장 최저가를 볼게요. 뭐 일단 제가 지금 보시면 저는 뭐 생명력이 좀 잘 붙은 게 맞아요. 그래서 굉장히 나쁘지 않게 잘 뜬 게 맞고, 어, 이걸로 바꿔야 되겠다. 이것보다 좋다. 내 거보다 좋은데? 자, 아무튼 저는 최소의 옵션만으로 검색을 해볼게요. 적 처치 시 폭발하는 이 시폭 옵션과 명중시 일정 확률로 격분 충전 획득하는 이 두 줄만 있는 갑옷이 얼만지 보겠습니다. 매물도 많이 없죠. 자, 십육 액짤. 근데 베이스 보세요. 베이스가 바알 예복이죠. 이 친구는 이제 에너지 보호막 베이스예요. 별로죠. 저는 이제 우판갑, 우판갑 베이스 중에 제일 싼 게 지금 십칠 액짜리네요. 제가 얼마에 만들었다고요? 어, 십삼 액 사용. 하지만 이거보다는 살짝 좋긴 하죠. 이런 것보다도 살짝 좋고. 뭐 그거야 운이라 치고, 어쨌든 경매장 시세보다는 십칠 액, 십팔 액에 사느니, 어, 직접 만들면 훨씬 싸다. 훨씬 한 오 액짜리 정도는 더 싸게 만들 수 있고, 변수가 있다면 이거죠. 어, 변수는 변수, 변화 여부. 나머지는 고정이에요. 다 경매장에서 제가 최저가로 산 것뿐이고, 변옷만 이제 운에 따라서 좀 변수가 생길 수 있다. 이렇게 알고 제작을 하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